버차타고 등교하는 중 나혜랑 먹을 간식을 챙겨봤어요. 안 되지, 아니지. 그랬습니다. 학교로 병. 평... 아, <laughs> 아침이라 목소리가 안 나온다는 송주 보고 싶어서 송주야 좋대 작작하자. 여기 네네 아 여기 고여기 아 추가 나어 이모까지 막어나외니까지어 <laughs> 나도야. 어, 어 엄마 어 엄마. 어. 우리 <laughs> 나의 연세대에 들어가자. 나는 아니야, 그렇지, 고려대 갈게. 고연전에서 만나요. <laughs> <진짜> 유... <laughs> 이런 거 그냥 지나칠 수 없거든요. 넘기. 맛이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서 침 나온대요. 옥수수 이야기 먹어보세요. 사실 전안 좋아해요. 내스트리트 아님. 10월 얼월 조드 됐다. 오늘의 먹방은 6 6 오늘의 먹방은 6연 덮밥. 자유 먹겠습니다. 야려. 장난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사한 오른 거다 확인했대요. 저기 사이가 참 좋답니다 가족 같아요. 요요요콕콕콕 저런 거 수기 뭐야? 오 뭐야? 네저 운동 일교시 <앉 tumor> 운동 끝났어요. 그 하체가 돌덩이가 된것 같네요. 살고 싶지 않아요 더 이상. 정말 하체가 돌. 네 맞아요 이런 이제 유튜브 무서워. 그동안 잘했더니 좋아했던... <놀라> <놀라> 좋아했다. <놀라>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네. <놀라> 그대로 사망. 날지 <nailedNY> 아니 <놀라> 있어. 말차 안 좋아하는 건 논란의 여지가 있긴 해. 네가 뭔데 내 인생을 판단해? 어? 싸우는 거야? 어, 아, 더러워. 이걸 흘리네. 어, 네. 바로 공격, 어. 바로 공격. <laughs> 저희 접수 때문에 태형쌤이 퇴근을 1시간 늦게 하셨어요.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원서 접수 갈게요. 쉽지 않다, 구독과 좋아요. 좋, 굿, 굿, 굿댓. 댓글 좋아요. 이데왜 인지를 못해? 좋아요 댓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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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쌤 잘생겼죠? 지금 5분이야? 이제 5분. 어 얼굴 인식. 어 자꾸 했다는 소리가 들려온. <laughs> 아 근데 이거 맨 마지막 거. 80몇 번이지? 누구야 <laughs> <rica> 저땐 그냥 엽수자인 게 행복했어요. 왜 저러지 지랄죠. <laughs> 이게 무슨 이요저예요 <laughs> 저희 바로 뒷번 세. 옷을... 요했는데 어, <laughs> 태영 쌤이 어가하시나 아니, .Yeah. <laughs> 아, 했잖아요. 만이 아, 오케이. 다. 안녕. 저희 수 했는데. 혼자 로키비키 막 이랬더니 어땠나니냐며 뭐라 하네요 사가에 쪽팔려라. 이제 먹방 드갑니다또 사고쳤대요. 저의 저에... 취소 나간다 너. <laughs> 취소 못하잖아 할수 있어 손끝 나면 선끝 놓기 내이 취소하는 거지 결제했는데 아 그런가? 이파도야이 아, 취소를 하는 거 말이지 그럼 할수 있어?